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무슨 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프로토스
알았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견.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알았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열받게.
하늘에서 죽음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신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라이브나 좀 할까?
방어 드론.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월급을 좀 올려달라고 해야겠는데.
왜? 뭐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몸으로 달고 다니네.
중요한 일인가? 간다. 간다니까. 그렇고 말고 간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그래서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안 좋은 일인가요? 중요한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뭔 일 있으십니까?
그래서 내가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중요한 일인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간다. 괜찮군.
업그레이드 완료.
알아들었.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다들 뭘 기대한 거야?
난 못하는 게 없지. 오, 예, 좋아. 괜찮군.
방어 드론 활성화.
알았다. 간다. 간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집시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한 번만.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이동한다.
천상석들은 활성화되었고 울나르의 에너지는 안정을 찾았습니다. 이제 사원을 이용해 공허 속으로 들어가 아몬을 끝장낼 수 있습니다.
제재!